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미스트롯삼과 현역가왕의 무대를 빛내는 스타들의 출연료 순위를 들고 왔습니다. 과연 누가 가장 높은 출연료를 받고 있을까요? 이 비밀이 여러분을 놀라게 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사랑하는 트로트 스타들이 어떻게 글로벌 무대에서 그들의 가치를 증명하고 있는지 오늘 이 영상에서 그 충격적인 순위와 그 이유를 파헤쳐 보겠습니다. 지금 바로 이 흥미진진한 순위와 그들이 받는 출연료의 세부 사항을 함께 살펴보시죠. 십삼 위는 가수 정슬입니다. 현재 출연료 오백만 원입니다. 정슬은 서울공연예술고등학교를 졸업하고 현재 동아방송예술대학교에서 실용 음악을 전공하면서 활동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특히 미스트롯 삼에서 그녀의 재능이 두드러졌습니다. 경연에서 일 라운드부터 결승전까지 꾸준히 뛰어난 실력을 보여주며 최종적으로 칠 위를 차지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그녀는 각 라운드에서 다양한 노래를 선보이며 특유의 감성과 탁월한 가창력으로 많은 이들의 사랑을 받았습니다. 또한 그녀는 미스트롯 삼에서 탑 칠 중 유일한 비연예인 출신으로서 이미 현역으로 활동 중인 다른 트로트 가수들과 어깨를 나란히 하며 대중의 주목을 받았습니다. 십이 위는 가수 나영으로 현재 행사비 가 육백만 원 수준으로 생각된다. 나영은 이천이십일 년 데뷔한 이후 빠르게 주목받는 트로트 신예로 자리매김했습니다. 그녀의 데뷔 이후 가장 눈에 띄는 성취는 이천이십일 년 베스트 가요쇼에서 신인상을 수상한 것입니다. 또한 케이비에스 전국 노래자랑에서 인기상을 획득하며 초기 경력에 주목할 만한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특히 미스트롯 삼에서 활약은 나영의 경력에서 중요한 지점입니다. 그녀는 이 대회에서 각 라운드마다 치열한 경쟁을 펼치며 준결승에서 놀라운 이 위를 기록했고 결승전에서는 최종 오 위로 마무리하며 강한 인상을 남겼습니다. 이러한 성과는 나연이 가진 뛰어난 가창력과 무대 매력을 대중에게 인정받았음을 보여줍니다. 십일 위는 가수 마리아, 현재 출연료 칠백만 원이다. 마리아는 미국 출신의 트로트 가수로 한국에서 활발히 활동하고 있습니다. 특히 마리아는 내일은 미스트롯 이에 참가하여 외국인 참가자 중 최고 이성적인 최종 십이 위를 기록했습니다. 이 경연에서 그녀는 유창한 한국어 실력과 탁월한 가창력을 선보이며 강한 인상을 남겼습니다. 또한 다양한 방송 프로그램에 출연하며 한국 문화와 음악에 대한 깊은 이해와 애정을 보여주었고 국내외 팬들에게 큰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십 위는 가수 김소연으로 현재 행사 출연료 팔백만 원이다. 김소연은 젊은 트로트 가수로 이천이십 년 엠비씨 트로트의 민족을 통해 데뷔하였습니다. 그녀는 이 프로그램에서 두각을 나타내며 이 위를 차지하고 이후 이천이십이 년 복면가왕에는 쌀국수라면 으로 출연하였습니다. 또한 김소연은 다양한 방송 프로그램에 출연하며 널리 알려지게 되었고 트로트 가수로서의 위치를 확보하였습니다. 구 위는 가수 별사랑입니다. 현재 행사 출연료 구백만 원이다. 그녀는 내일은 미스트롯 삼에 출연하여 강력한 성량을 발휘하며 최종 육 위를 차지하였고 이를 통해 대중적인 인지도를 얻었습니다. 별사랑은 그녀의 독특한 예명과 무대에서 보여주는 에너지 넘치는 모습으로 많은 팬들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또한 이천이십일 년에는 라디오에서 별사랑의 별하나 사랑둘의 디제이 활동을 시작하며 라디오 방송에서도 그녀만의 색깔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팔 위는 가수 박혜신으로 현재 행사 출연료는 구백만 원에서 천만 원이다. 박혜신은 이천구 년 데뷔한 트로트 가수입니다. 그녀는 음악과 무관한 농업을 하다가 이천육 년 전국 노래자랑에서 최우수상을 수상하며 가수로서의 재능을 인정받기 시작했습니다. 이 경험을 발판으로 이천구 년 타이틀곡 딱 한 번으로 공식 데뷔하였습니다. 박혜신은 또한 이천이십삼 년부터 이천이십사 년에 걸쳐 현역 가왕에 출연하여 최종 오 위를 차지하는 등 눈에 띄는 활약을 보여주었습니다. 칠 위는 가수 마이진입니다. 현재 행사 출연료 천이백만 원이다. 마이진은 이천십삼 년 디지털 싱글 앨범 짝사랑 하나바로 데뷔한 트로트 가수입니다. 그녀는 특히 케이비에스 트롯 전국체전과 엠비엔 현역 가왕에 출연하면서 대중에게 큰 인지도를 얻었습니다. 트롯 전국체전에서는 강렬한 무대 매너와 뛰어난 가창력으로 주목받았고 현역 가왕에서는 결승전에서 근소한 차이로 준우승을 차지하며 탄탄한 팬을 형성하였습니다. 육 위는 가수 오유진입니다. 오유진의 현재 행사 출연료 천삼백만 원이다. 오유진은 이천구 년생의 트로트 가수로 이천이십일 년 싱글 앨범 오이소 보이소로 정식 데뷔했습니다. 그녀는 특히 트로트 전국체전과 미스트롯 삼에 참가하면서 주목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트롯 전국체전에서 뛰어난 모습을 선보이며 인지도를 쌓았고 미스트롯 삼에서는 강력한 경연을 통해 트렌드 지수 일 위를 차지하기도 했습니다. 또한 그녀는 경상남도 진주시의 홍보대사로도 활동하며 지역 사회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오 위는 가수 배아현입니다. 현재 출연료 천사백만 원입니다. 배아현은 이천십오 년 싱글 앨범으로 데뷔한 트로트 가수입니다. 그녀는 특유의 꺾기 보컬 스타일로 주목받으며 이를 자유자재로 구사하는 능력으로 선배 가수들까지 놀라게 했습니다. 배아현은 다양한 대회에서 상을 수상하였고 특히 과거 청소년 트로트 가요제에서 대상을 수상하는 등 뛰어난 실력을 인정받았습니다. 또한 이천이십 년 에스비에스 트롯신이 떴다 라스트 찬스에서 탑오에 오르며 광범위한 인기를 증명했으며 미스트롯 삼에서도 높은 평가를 받아 참가자들과 심사위원들로부터 진이라는 호평을 받았습니다. 사 위는 가수 정서주입니다.
현재 행사 출연료 천오백만 원이다. 정서주 이천팔 년 생의 트로트 가수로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뛰어난 가창력과 무대 매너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그녀는 미스트롯 삼에서 최종 우승을 차지하며 대중의 큰 사랑을 받았고 이로 인해 트로트 서바이벌 오디션 프로그램 역대 최연소 우승자라는 타이틀을 얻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워너 뮤직 코리아와 계약을 맺고 같은 해 앨범으로 정식 데뷔했습니다. 정서주는 또한 다양한 방송과 공연에서 활발히 활동하며 자신만의 색깔을 갖춘 가수로서 입지를 다지고 있습니다. 삼 위는 가수 김다현입니다. 현재 행사 출연료 천오백만 원에서 천육백만 원이다. 김다현은 이천구 년 출생의 가수로 이천이십 년 꽃처녀라는 싱글 앨범으로 공격적인 데뷔를 하였습니다. 그녀는 호소력 있는 뛰어난 국악 기반 목소리를 토대로 뛰어난 트로트 실력으로 주목받았으며 다양한 경연 프로그램에서 인상적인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특히 보이스 트롯에서 준우승을 차지했으며 미스트롯 이에서는 최종 삼 위인 미를 수상하며 대중적 인기를 확보했습니다. 또한 현역 가왕도 최종 삼 위를 기록하며 꾸준히 자신의 가창력을 입증하고 있습니다. 김다현은 국악 트롯 요정이라는 별명으로도 잘 알려져 있으며 깊이 있는 목소리와 탁월한 무대 매너로 다양한 연령층에서 사랑받고 있습니다. 이 위는 가수 린입니다. 현재 출연료 천칠백만 원이다. 린은 뛰어나 가창력과 감성적인 음색으로 널리 알려져 있으며 알앤비 장르에서 탁월한 능력을 나타냅니다. 그녀의 음악은 라디오와 차트에서 지속적으로 인기를 얻고 있으며 다수의 뮤직 어워드에서 인정받았습니다. 또한 그녀의 노래는 많은 사람들에게 위로와 감동을 주며 한국 음악 산업에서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일 위는 가수 전유진은 현재 행사 출연료가 이천오백만 원이다. 전유진은 젊은 트로트 가수로 이천십구 년 제십구 회 포항 해변 전국가요제 대상을 수상하며 주목받기 시작했습니다. 그녀는 뛰어난 가창력과 무대 매너로 빠르게 인기를 얻었으며 이후 여러 방송 프로그램에 출연하며 이름을 알렸습니다. 특히 케이비에스 노래가 좋아, 트로트가 좋아 특집에서는 결선까지 진출해 준우승을 차지하며 실력을 입증했습니다. 전유진은 현역 가왕과 한일 가왕전 등에서도 활약을 펼쳐 특히 한일 가왕전에서 일본어 노래를 부르며 큰 인기를 얻었습니다. 그녀의 경력은 여전히 활발하게 이어지고 있으며 특유의 매력적인 목소리와 무대 위 카리스마로 많은 팬들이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트로트 스타들의 행사 출연료 순위를 살펴보았습니다. 무대 뒤에서 열정을 불태우며 최고의 무대를 선사하는 가수들의 노력과 재능에 다시 한번 박수를 보냅니다. 각자의 위치에서 최선을 다하는 모습들이 우리 모두에게 큰 감동과 영감을 줍니다. 이번 비디오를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관심과 사랑이 이들 가수에게도 큰 힘이 될 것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